네, 요게 이제 실행 아이콘이고요. 예, 요거 클릭하시면 예, 요렇게 뜨거든요. 그러면은 요게 없다 생각하고 그 일단 요 위에 버튼들부터 요게 지금 체크 버튼 되어 있죠.
네.
요거는 이제 이 축이랑 연결되었다는 뜻이고요. 안 되었을 때는 X 표시로 바뀝니다.
음.
그 다음에 옆에 admin이라고 해서 이거는 이제 관리자 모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매뉴얼인데 이건 쓰실 일은 없어요. 이거는 그냥 뭐 이거 족으로 조금 움직여보는 역할밖에는 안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희용으로 만들어 놓은 거고, 세팅도 이 축하고 이걸 다 잡아 놓은 설정이에요.
예. 아, 예.
이 상태에서 제가 아까 요것만 바꿨거든요.
예, 예.
이게 뭐냐면 이제 각 움직이는 거의 속도예요.
예, 예.
속도인데 제가 티 원이라는 건 요 이하이니까 이거는 빨리 돌아도 되니까 사백까지 지금 올려놨고요. 그 다음에 Z도 이백으로 지금 움직이는 걸 해놨어요.
예.
그러면 이 정도면은 지금 쓰시는 거는 문제가 없으신데 티 투는 이 하중이나 길이가 있다 보니까 이거를 더 올리시는 거는 힘들 것 같아요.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요걸로 지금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 하면 작업자가 하는 거예요. 작업자가 제품이 A, B, C, D 모델이 있으면 A 모델 끝나면 관리자가 이제 여기 A, B, C, D라고 만들어 놨을 경우에 그것만 불러서 작업하는 거고요.
예.
그걸 만드는 거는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 admin을 누르면 여기에 이제 new라고 있어요. 그러면 new를 클릭하고 여기에 처음에 스타트잖아요. 요거는 뭐 테스트 투, T E S T 투라고 이름 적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중요한 건 스타트시거든요. 스타트인데 요거는 제가 임의로 맞춰 놓은 거예요. 최대한 이걸 내려가지고 그 다른 업체들 보면은 작업자가 꽂기 쉽게 한다고 일부러 사십오 도 정도를 돌려놓은 거예요.
예. 음.
그러면 놓고 빼고 하는 거니까.
예.
그래서 요거는 제가 임의로 일단 만들어 놓은 거니까 요거를 써서 이쪽에다 알려주시고, 그거는 추후에 좀 더 편한 걸로 바꾸시면 돼요. 그리고 티 투는 영이고 Z가 육십이죠. 항상 요렇게 넣으셨으면,
저희 초점이 육십이네요. Z가.
아니요, 아니요. 지금은 제가 지금 지-, 요거 판 기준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거고요.
지그 없는 기준으로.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잠시만요. 그래서 세이브를 누르시면 저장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스-, 뭐 스텝이 다섯 개 예를 들어서 친다고 하면 첫 번째 스텝, 그리고 얘를 누르면 안 되고 반드시 밑에 걸 누르셔야 돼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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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요렇게 다섯 가지가 되죠.
예.
그 다음에
그 매번 공정마다 스타트는 포함, 포함이 안 되겠네요. 스텝 일부터 이제 진행이 된 거죠.
그쵸. 처음에 여기 있다가 제품 넣으면 그 다음에 첫 번째에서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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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거든요.
예. 예, 예. 다시 돌아가는 거는 예. 대기 위치.
그러면 여기에서 보시면 이게 레이저 원이라는 건 그 제가 매뉴얼에 드렸듯이 지금 EasyCAD 컨트롤러에서 나오는 아웃풋 아이오가 지금 아 인풋 받아들이는 인풋이 오 번, 육 번, 칠 번, 십일 번, 십이 번이에요. 그거를 저희 쪽에서는 순서대로 일, 이, 삼, 사, 오라고 해놨거든요. 근데 하나의 파일에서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일, 이, 삼, 사, 오를 다 안 쓰셔도 되고 일만 쓰시면 돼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일만 선택을 하면 되고요. 만약에 누구 여기서 작업자가 실수로 삼을 선택했다. 그러면 아마 여기서 멈춰버릴 거예요.
아, 그렇구나. 예.
예. 그러니까 그거는 미리 요런 기능을 알고 계셔야지 되고, 여기에서 이제 처음에 하는 게 사-, 얘가 사십오 도잖아요.
예.
이 숫자들이 다 절대값이거든요. 여기에서부터 뭐 몇 도를 가라가 아니고, 그러니까 영으로 가라라는 거죠.
예.
보면 영. 처음에 작업은 영이니까 영이고 T도 영이고 Z는 초점 거리를 가야 되니까 채점 거리가 십 밀리미터. 이건 뭐냐면 제가 지금 이거 기준으로 얘가 영 도일 때 초점을 맞춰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품이 올라가면은 좀 달라지겠죠. 제품 두께에 따라서 초점은. 그러면은 뭐 제품이 한 오 밀리미터 두껍다고 하면 얘가 오 밀리미터 더 내려가야 되니까 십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네. 그러면 보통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스텝은 회전만 할 거예요. 백팔십. 그러면 처음에 영도 치고 그 다음에 돌아가지고 뭐 이쪽을 치든 아니면 이렇게 돌아서 이쪽을 치든 치고 그 다음에 뒤집어서 배면 작업하고 끝나고 나면 다시 영으로 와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렇게 했기 때문에 영 도, 사십오 도, 백팔십 도. 그 다음에 얘는 뭐 이거 제품이 이렇게 돌아가든 이렇게 돌아가든 이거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그냥 뭐 육십 도? 얘도 육십 도 유지. 그 다음에 이쪽에 티투는 이 전체 축이거든요. 그러면 얘는 이쪽으로 가는 게 플러스예요. 삼십. 그러면 오른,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거는 마이너스거든요.
예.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삼십. 그리고 개-, 지금은 제품이 작은 거니까 아마 삼십 도도 안 올릴 거예요.
예, 예.
올리는 거는. 근데 얘는 지금 현재 육십 도까지는 되어 있고요.
예, 예.
가급적이면 육십 도까지는 안 쓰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음. 예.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Z가 달라지는 이유는 얘는 얘가 이제 사십오 도로 돌아갔으니까 Z가 또 틀려지겠죠.
초, 예, 초점 맞춰서 예.
그러면 뭐 한 이십오?
그 다음에 배면으로 뒤집혔으니까 지그 두께에다가 뭐 제품 두께까지 하면 아까 십오 밀리미터였으니까
예, 그걸 그 지그가 나오면은 저희가 초점씩 구해서 하나씩 넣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자, 이렇게.
예, 예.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품이 이렇게까지 들렸으니까 높이가 많이 틀려지잖아요.
예. 그럼 더 올라가죠.
그래서 내리는 거니까 뭐 다시 뭐 한 사십?
예. 예.
얘도 아마 가, 각이 같으면 같지 않을까 싶어요. 뭐 사십오. 이러고 나서 저장을 누르시는 거예요. 저장. 근데 이거를 찾는 방법은 이 장비는 지금 투디 장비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걸 찾으려면 실제로 여기서 제품을 찍었을 때에 도안이 제대로 치수하고 나오는지를 봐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만들어야죠.
그래서 그 단계는 어떻게 하냐면 이걸 치수를 넣으시고 저장을 누르셨죠.
예.
누른 다음에는 만약에 뭐 스텝 삼 번을 지금 잡고 있다. 그러면 스텝 삼 번에서 여기 무브를 누르시면
삼 번 위치로 가는 거죠.
삼 번의 위치로 가 있어요.
예.
어? 그랬는데 어, Z가 지금 조금 하네? 한 십칠로 바꿔야겠다. 그러면 십칠로 넣으시고 세이브를 누르셔야 돼요. 그러고 나서 다시 삼 번을 누르시면 올라가죠.
음.
이해가 되시죠?
알겠습니다.
예. 요 세이브를 해주셔야지 그 모터 드라이브 쪽에 롬에 뽑히거든요.
네. 예, 예.
정보가 전달이 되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체가 되고 나면 이제 창을 닫으시고요.
예.
그러면 테스트 투잖아요. 근데 작업 관리자가 여기서 투라고 해서 바꾸시는 게 아니고 여기 테스트 원에 보면 이제 투가 생겼어요.
아, 여기서 바뀌는구나.
그러니까 관-, 작업자는 이것만 바꾸는 거잖아요.
알겠습니다.
여기서 확인을 누르시면 이제 테스트 투로 바뀌어 있어요.
아, 예, 그렇네요. 예.
그러고 나서 그냥 뭐 레이저 프로그램에서 이, 이 창은 이제 더 안 열어도 되고요. 이 상태에서 레이저 프로그램만 보고 그냥 요거 스타트 눌러갖고 작업을 하시면 돼요.
예, 그쵸.
근데 여기 제가 지금 요게 보면 샘플 투라고 만들어 놨거든요.
예, 예.
예제를. 교육을 하실 때 여기 이게 객체죠.
예, 이게 쏘는 거.
도안.
예.
이, 이, 이 아이들은 가급적이면 건드리지 말고 이 사이에 도안이 있는 자리에다가만 그 도안을 넣으시면 돼요.
예, 예.
이해가 되시죠?
예.
예, 그렇게 하고 왜 그러냐면 처음에 이제 아, 그 아이오 인풋 일 번이잖아요. 아까 제가 오가 일이라고 말씀드렸죠.
네네.
이게 일이니까 얘가 스타트를 하면은 어쨌든 여기 대기 모 스타트 대기에서 첫 번째 장소로 가야 되니까 이동하고 나서 얘한테 쏘라고 주는 거예요.
네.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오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각 단계별로 아이오는 인풋이 들어가는 이유가 그런 겁니다. 동작 다 했으니까 싸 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그 종료예요.
예.
종료가 지금 보면 파라메타에서, 파라메타에서 포트를 보시면은 마킹 피니시가 칠 번으로 잡혀 있거든요.
예, 예.
칠 번으로 잡혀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거를 칠 번으로 해놨어요.
예, 예. 예, 예, 그쵸.
그러면 얘도 첫 번째 마킹이 끝난 걸 알아야 다음 동작을 하니까, 그래서 이제 이 칠 번을 다 마킹 끝날 때마다 넣어놓은 거거든요. 예, 요렇게 형태만 만들어 주시면 그러면은 작업하는 거는 별 문제 없이 될 겁니다.
네. 예, 예.
예.
예. 그럼 끝.
아, 알겠습니다.
쉽죠.
예.
예.
아, 잘 만지셨어요, 쉽게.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작업을 하다 보면 뭐 정, 어떠한 경우에는 피씨가 뻗거나 해갖고 중단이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
그러면 뭐 마킹 창도 닫았다 열어야 되겠지만 얘가 그러면은 삼 단계쯤 다 있거든요. 그냥 보여드릴게요. 아예. 아, 이게 원점이 아니구나. 원점. 아니.
아까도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아, 설비.
아, 얘가 아.
예, 오케이.
아, 에러. 아니, 아니요. 홈이 제가 이걸 먼저 눌러놓으니까 알람창이 떠 있어갖고 이게 안 먹었을 거예요.
아, 항상 알람창 확인해야겠네.
예.
알람창 때문에.
예. 이 문 열려 있어도 상관없죠?
예, 제가 여기 지금 이거 끊어놨어요.
예.
이 끄는 신호를 지금 저거 일 번으로 쓰고 있는 거예요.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럼 첫 번째 거 작업하죠.
예, 예. 그리고 쭉쭉쭉 내려올 거야, 아마.
두 번째 거 하죠.
예.
세 번째 거 할 때 제가 강제로 세워버렸어요.
예.
그러면 이제 얘는 레이저 프로그램이 종료가 됐지만 프로, 이 축 프로그램은 삼 단계에서 멈춰버렸거든요.
예, 예.
아.
그러면은 얘를 원점으로 돌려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홈을 누르시는 게 아니고 이 abort를 누른 다음에 얘를 하시면 다시 스타트 위치로 가 있어요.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요게 작업을 하고 나면 여기에 지금 떠 있거든요. 그러면 첫 번째 거는 테스트, 예를 들어서 원으로 작업을 했다. 그러면 얘는 테스트 원에 대한 것만.